자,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저자 나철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관중들이 많아서 박수 소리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이 구판이 나왔습니다. 제 책은 상속증여 핵심 전략을 바로 씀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가족서적이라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절세는 가족 간의 대화와 존중과 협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개정판 구판 출간기념 인사 및 이벤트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개정된 사항을 잠깐 보면 고가의 모든 주택에 대해서는 감정가를 적용하겠다. 그 다음에 증여재산 공제의 친족의 범위를 합리적으로 조정을 하겠다. 세 번째는 뭡니까? 특정 법인과의 증여 의제 테마를 어떻게 확대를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실무에서는 중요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우자 상속세, 유산세, 폐지안에 대해서 현재의 어떤 동향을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보면 고가의 모든 종류의 주택은 감평 대상에 포함이 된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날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국세청에서는 고가의 비주거용 부동산 나대지에 대해서 감정가를 적용하겠다. 모든 납세자들이 질문을 던졌어요. 고가의 기준이 뭡니까? 어? 고가의 기준이. 국세청에서는 세무조사 선정 기준과 동일하게 조세를 탈루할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납세자의 조세 저항이 커지기 시작한 거지. 조세불복 행정소송이 끊이지 않자 궁색해진 국세청 언제 공시를 하냐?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사무처리 규정에서 처음으로 고가의 기준을 공시를 한다. 시가와 기준시가 차이가 얼마 이상 여러분? 십억이다. 십억에서 출발을 해서 최근에 작년 말에는 시가와 기준시가 차이를 오억 이상으로 떨쳐서 확대시켰다는 거야. 여러분, 플러스 고가의 주택, 어, 펜트하우스, 다가구, 다세대, 단독, 겸용주택 모두 다 주택의 종류와 상관없이 감정가액 평가 대상에 추가를 했다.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아무튼 고가의 비, 주택, 비주거용 부동산, 그 다음에 나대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각별히 재산가의 평가를 주의를 하셔야 된다. 자, 두 번째 증여공제입니다. 여러분 배우자 간의 증여공제 얼마? 육억이잖아. 부모가 자식한테 내려왔을 때 얼마입니까? 오천만 원. 밑에서 올라가는 경우 오천만 원. 여러분 기타 친족, 이모, 고모, 삼촌, 애숙모 얼마입니까? 천만 원이요. 각각 천만 원입니까? 합쳐서 천만 원입니까? 합쳐서? 각각 합쳐서 천만 원이죠. 이때 기준이 육촌 이내의 혈족, 사촌 이내의 인척의 범위를 합리적으로 계산했다. 어떻게? 혈족은 몇 촌? 사촌 이내. 인척은 삼촌 이내로 이렇게 음, 축소한 거지. 이게 합리적이라는 거야. 이렇게. 자, 여러분 세 번째는 실무에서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다. 특정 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증여 의제 테마라는 거야. 사십오 조의 오 조항. 실무를 하는 저희 전문가 입장에서는 너무나 중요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정 법인이 있어. 특정 법인의 특수관계자는 대표이사로 갑시다. 대표. 대표이사가 가수분을 포기해 또는 무상 또는 저가로 양도하면 특정 법인은 어떻게 돼? 이익을 본다라는 거야. 또는 특정 법인이 고가로 팔게 돼도 이익을 보잖아. 여기에다가 이번에 플러스 자본거래를 추가를 했습니다. 합리적인 개정이다. 붉은 돈, 감자 등 자본거래에 따른 특정 법인이 이익을 봤을 때 이때는 직접적 이익을 보는 거잖아요. 근데 그 특정 법인의 주주들도 간접적 경제적 이익을 보는 걸로 보는 거야. 그래서 이것은 증여 의제가 되는 것이고 둘 사이의 관계는 직접 증여가 되는 것이죠. 특정 법인은 법인세를 낼 수가 있는 거고 간접적 이익을 보지만 일정 요건을 충족을 하면 증여로 보겠다라는 거야. 여기에 자본거래를 추가했다라는 거. 자, 개정사항을 잠깐 보면 일, 이, 일 호, 이 호, 삼 호는 동일하고 어, 삼에 이로 표시를 했네요. 불균등 감자 등 하는 자본거래를 통해서 어, 플러스를 했다. 자, 여러분 네 번째 거래입니다. 네 번째 배우자 상속세. 약간 이쪽이 뭐 표시가 배우자 상속세 폐지안과 아, 유산 취득세 도입안입니다. 여러분 현재 상속공제는 십억입니다. 이렇게 십억, 십억. 결코 상속세 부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거야. 배우자가 살아있으면 십억, 없으면 얼마? 오억. 그 다음에 배우자 단독 상속인 경우에는 얼마? 칠억이라는 거야.
이게 민주당에서는 십팔억을 이야기했고 국힘에서 이십억을 이야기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승적 합의가 이루어졌던 상황입니다. 여러분, 작년 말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정치적 난국으로 인해서 이게 홀딩이 된 거야. 그러다가 이번에 대선 기간에 공식적인 사항은 아니지만 어떻게 됐느냐? 양당의 대표가 제안을 하게 돼. 배우자 상속세를 폐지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당 대표가 제안에 화답을 했습니다. 공감대가 형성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만 보면 배우자 상속세 폐지는 여러분 사실은 상속세를 줄여주기보다는 단순한 이연 효과가 있는 거다. 이연. 여러분, 왜 그러냐면 아버지 돌아가셔서 어머님한테 상속해. 그럼 상속세 안 나와도 칩시다. 그러나 어머님 돌아가셨을 때 상속세가 한꺼번에 나올 수 있다는 거야. 현재 여러분, 제가 오기 전에 우리나라 어? 남성 여성 기대 여명을 조사를 했는데 남자가 팔십 점 육 세고 여자가 팔십육 점 사 세입니다. 오, 육 년 차이잖아. 그러면 오 년 정도를 단순히 이연시켜주는 효과만 있는 거야. 예를 들어볼까요? 아버지, 어머님이 있어. 아버지 재산 오십억, 어머니 재산 오십억이야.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한테 상속해야 됩니까? 하면 나중에 어머님 돌아가실 때 더 높은 세율로 과세가 된다는 거야. 반대로 아버님 삼십억, 어머니 오십억이면 어머님한테 상속해야 됩니까? 천만의 말씀. 어쩔 때 의미가 있느냐? 아버지가 어머님보다 재산이 많았을 때, 어머니 재산이 백억이라고 봤었을 때, 백억이라고 봤을 때, 이때야 비로소 어머님한테 상속할 수 있는 거야. 여러분 같으면 얼마까지 할 수 있습니까? 퉁치자. 칠십억을 중간으로 하면 이십오억 정도를 해서 어? 누진 세율에 대한 tax effect를 보는 정도의 수준이 있는 것이지, 배우자 상속세 폐지는 결코 세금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저는 적정 상속 비율이라는 것이 새롭게 뜰 것이다. 제가 조만간에 여러분께 그걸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세, 유산취득세 전환은 논리적이지만은 현재 여당이 된 민주당의 반대로 인해서 취득세 도입은 당분간 어렵지 않겠느냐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여러분, 매년 정부의 세법 개정안이 몇 월에 나옵니까? 칠월 말에 나오잖아. 기재부에서.
금년 칠월 말에 제가 예상컨대 상속공제 확대와 배우자 상속세 폐지안들이 아마 정부의 세법 개정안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유산세, 유상취득세 도입은 당분간은 어렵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저자 직강 강연에 올해도 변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하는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부산은 여러분 언제 구월 이십오일 날 목요일 벡스코, 그 다음에 서울에 계신 분은 구월 이십칠일 날 코엑스의 오크우드 이렇게, 그 다음에 대전은 시월 이일 날 대전 디씨씨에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접수는 이 유튜브 밑에 바로 댓글이 나올 것 같은데 저희 법인의 전화 또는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년 개정판이 나왔을 때 여러분의 어떤 감사의 마음으로 보훈하는 성격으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주일간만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구독이 안 되신 분들 하시고 응원 댓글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열 분에게 추첨해서 이 구판책과 어, 아메리카노를 하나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기존에 구독이 돼 있으신 분은 단순하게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열 분 선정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구판에 대한 소개 및 이벤트를 말씀드렸고, 저는 늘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준비된 상속이야말로 가족에 대한 진정한 사랑입니다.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나철호였습니다.